안녕하세요. 오늘 2030 특히 여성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실제로도 거주를 하고 있는 리마크빌이스트폴 현장 임장을 나와 봤습니다. 여기는 KT에서 진행하고 있는 기업형 임대로 운영을 하고 있어서 보증금 반환에 대한 우려를 덜어낼 수 있는 좀 안정적인 현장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바로 8층에 위치한 라운지 공용 공간인데요. 이곳에 다양한 컨텐츠의 시설들을 누릴 수가 있어요. 피트니스 존에서는 GX 시설과 요가와 피트니스를 할 수 있는 곳까지 갖추고 있고요. 밤 10시까지 이용 제한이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중앙에는 라운지 존을 보통 새벽 1시 정도까지 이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가장 안쪽에는 working space zone이 있어서 업무 또는 스터디를 하실 수 있고, 거기 바로 붙어 있는 공간에 쿠킹 클래스와 같은 one-day class를 진행하는 클래스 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밖에 나가시게 되면은 야외 루프탑 존이 있어서 바깥 공기를 마실 수 있게끔 아주 효율적인 공간 구성을 갖추고 있어요. 입주민들 간의 소통을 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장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전체 282세대이고요. 오피스텔은 8층에서 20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층보다 위쪽에는 풀만 호텔이 들어와 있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건물에 애완견이 키울 수 없게 되어 있고요. 당연히 금연으로 됩니다. 타입은 A, B, C, D 네 가지로 구성이 되고요. 원룸형과 1.5룸의 분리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임대료는 90만원대부터 시작을 해서 가장 넓은 200만원 초중반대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관리비는 전용 평당 25,000원에서 3만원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주차는 D타입의 경우는 한 대 무료, 한 대는 추가로 7만원을 납부하시면 되고요. 나머지 타입은 7만원을 내시고 자주식 주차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이 건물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특히나 중도 해지를 하실 경우에는 임대료의 120%를 내시며 후속 임차인을 구하지 않고 한 달 전에 통보를 함으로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점이 있습니다. 이스트폴이 인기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쇼핑몰, 주거, 업무, 숙박시설이 하나의 타운에 결합이 된 복합시설이기 때문에 지인분들이 오셨을 때도 즐거운 시간도 보낼 수 있고요. 특히나 쇼핑몰에는 영화관, 다양한 음식점, 갤러리와 그리고 여러 가지 쇼핑을 할 수 있는 상업시설들이 갖추고 있어서 여성분들이 아주 많이 좋아한다고 합니다.
구의역에서 3번 출구에 붙어 있어서 가깝게 초역세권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강남과 성수동 같은 곳은 아주 접근성이 좋게 다닐 수 있겠죠. 자, 이곳에 대해서 제가 임장을 나와 봤고요. 보안까지도 잘 갖췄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좀 젊으신 분들이 더 선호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리마크빌이스트폴 B1 타입입니다. 현관에 있는 신발 수납 공간이고요. 여기 호실은 고층이기 때문에 한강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강 건너편에 잠실 종합운동장이 보이는 곳입니다. 룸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지는 않은 일체형 타입으로 보시면 되고요. 천장에 FCU 중앙 냉난방 컨트롤 방식이 있습니다. 여기서 난방은 되진 않고 냉방만 이용하는 걸로 보시면 되고요. 전열 교환기 사용하셔가지고 나쁜 공기 밖으로 배출할 수가 있게 됩니다. 면적이 작지 않기 때문에 침대를 놓고도 충분한 그 외에 공간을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방 안쪽에는 드레스룸처럼 이용할 수 있는 큰 수납 공간이 빌트인 형태로 들어가 있어요. 외부로 돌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은 책상 또는 여자분들은 파우더 공간, 그리고 TV 두는 공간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참고로 이쪽 호실은 남향입니다. 남향 베이스로 한강을 볼 수 있고 앞쪽에 막힌 게 거의 없어서 좀 트인 view를 즐길 수가 있어요. 주방 공간에 오시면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곳곳에 수납 공간, 그리고 전자레인지도 옵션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냉장고는 방 크기 대비해서 상당히 넉넉하게 들어와 있어요. 메탈 쿨링 시스템이 적용이 되는 4도어 방식의 냉장고가 되겠습니다. 싱크 볼 있고요. 인덕션, 그리고 요 선반 위에 추가 공간을 좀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부장과 상부장 갖춰져 있고요. 인덕션 위쪽에 이 환풍 시설이 되어 있고요. 이 차단기 시스템이 연동이 되어서 이 센서가 연기나 온도, 고온을 감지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 인덕션을 차단시켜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리마크빌 이스트폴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월 패드와 그리고 핸드폰 앱을 연동을 시켜서 외부에서도 홈 네트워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점인데요. 그 중에서도 냉방, 난방, 환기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런 택배가 도착했으면 언제 도착했고 지금 현재 어디에 있고 수령을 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괄 소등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엘리베이터 호출 기능을 좀 많이 이용하게 되죠. 나가기 전에 호출 시켜놓고 나가면 편리하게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일러는 바닥 난방이 적용이 됩니다. 관리비는 전용 평당 25,000원에서 30,000원 사이 정도 평균 범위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욕실은 전체 면적 대비 넓게 나왔어요. 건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구조가 되겠고요. 세면대 옆에 이 여분 공간이 많기 때문에 여성분들이 여기다 화장품과 욕실 용품을 두기에도 좋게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케이블 밑으로 뺄 수 있고 건조 드라이기를 설치할 수 있게 되는 거울 수납 공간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갖춘 샤워 부스 공간이고요. 바닥에 단차가 좀 적용이 되어서 물이 넘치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양변기는 비데가 적용이 되어서 사용 편리하게 가능하고요. 주방 바로 옆에 보시면 세탁기가 설치되어 있어요. 건조기가 별도로 되어 있는 옵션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B1 타입 한강을 바라볼 수 있는, 특히 고층은 메리트가 있습니다. 리마크빌에서 가장 큰 타입, 큰 면적이고요. 구조는 방, 분리형 룸, 욕실, 주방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장 공간이 현관 쪽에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풍부하죠. 이쪽에 팬트리 공간 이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닥부터 천장까지 다 수납 공간, 워시타워, 건조기, 세탁기 별도로 수직 배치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공간입니다. 핑크 톤으로 적용이 돼서 여심을 저격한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귀여운 아일랜드 식탁 위에 식탁 등이 있어요. 여기에서 음식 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인덕션, 싱크볼, 주방 공간이고요. 냉장고가 기가 막힙니다. 용량이 커요. 이렇게 집에서 누릴 수 있는 메탈 쿨링 시스템. 옵션은 포함이니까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근데 TV는 갖고 오셔야겠죠. 여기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리마크빌의 특징은 전자레인지는 소모성 옵션이기 때문에 고장이 나면 알아서 고쳐서 쓰셔야 됩니다. 제공은 되어 있지만 수리는 하셔야 돼요. 자, 거실 공간과 욕실, 그리고 순환형 구조이기 때문에 현관에서 들어오셨을 때 욕실로 바로 들어가서 방으로도 가실 수 있게 되어 있는 호텔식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은 북향이에요. Mountain view 앞쪽에 아차산 보이죠? 아차산을 즐길 수 있고요. 워커힐 호텔이 저 앞에 보이네요. 포제스한강도 살짝 보이고요. 거실과 방, 면적이 작다는 느낌까지는 아닙니다. 시스템 에어컨은 아니고 여기는 FCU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거실과 그리고 방 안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 들어와 있고요. 일부 더위에 좀 민감하신 분들과 소음에도 좀 민감하신 분들은 이 FCU 방식이 조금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은 미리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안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밝아요. 자, 욕실로 가는 공간인데 이쪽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 수납이 이쪽 면에만 벌써 두 칸이 있어요. 반대쪽에도 와, 이 조명은 아마 전에 임차인분 것 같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넓게 활용성 있게 갖춰져 있습니다. 욕실 공간도 집 면적 대비 넓게 나왔죠. 좁지 않게 쓰실 수 있고요. 양변기, 비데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 샤워 부스, 바닥 단차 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세면대도 넓죠. 여성분들은 이쪽에다가 화장품 관련된 것들을 보관하실 수 있겠습니다. 거울 수납장 공간에 콘센트 들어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쪽으로 전선도 빼서 드라이기 설치하시기에도 좀 편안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순환형 구조로 리마크빌에서 가장 넓은 타입 임장을 마쳤습니다. 리마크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